어, 네. 그 동화 이 육과 대화문 표현부터 먼저 간단하게 좀 잡아볼게. 어제 수업했던 내용인데 이게 지금 현진이 너를 위해서 따로 녹화를 하나 하고 있습니다. 음. 일단 첫 번째는 관심을 말하는 거예요. 관심. 음, 뭐에 관심이 있다는 표현이 뭐지? 그렇지. 어, 원래는 이제 be interested in인데 음, 이게 뭐뭐에 관심이 있다. 그러니까 여기 물어보는 말이지. What are you interested in? 너는 뭐에 관심이 있니? 이런 얘기죠. 음. 그래서 어 저는요 뭐에 관심이 있어요 할 때 I'm interested in 하고 뒤에 뭐가 와야 돼? 어 이렇게 명사가 와야 됩니다. 명사나 동명사가 와야 돼요. 어 여기 나와 있죠. I'm interested in 명사나 동명사가 와야 된다 이런 얘기지. 오케이? 음. 그래서 얘는 어 뭐에 관심 있니 그랬더니 어 나는 그 어, 엽서를 모으는 것에 관심이 있다 해서 collecting postcard라고 얘기한 것이고 음. 뭐에 관심이 있니? 라고 물어볼 수도 있고 직접적으로 이렇게 야, 너 요리에 관심 있어? Are you interested in? 이라고 할 수도 있는 것이고요. 어, 또는 너의 관심사가 뭐야? 여기서 interest가 interest는 명사로 쓰인 겁니다. 이제 interested가 아니고 관심사들 뭐 이런 거지. 그래서 요게 어, 너의 관심사가 뭐야? 이렇게 할 수 있겠지. 음. 너의 관심사가 뭐야? 음, 그럼 대답할 때 이제 어, 나의 관심사는 근데 복수니까 이제 are 쓴 거고 그 다음에 어, 나는 어떤 것에 관심이 있어? I have an interest. 하나니까 an interest in 또 역시 in을 썼네요. 나는 춤에 관심이 있어. 또는 뭐 나는 춤을 즐겨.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 어, 그래서 이게 첫 번째가 관심을 물어보고 거기에 이제 어떤 거에 관심이 있다 대답하는 용도였고요. 자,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난 동물에 관심이 있어 그랬으니까 어, 너 뭐 하고 있냐? 너 뭘 잘하냐? 이런 게 아니고 너 뭐에 관심이 있어? 요거는 같이 풀고 바로 동그라미 이렇게 칩니다. 음. 그리고 나의 관심사는 여행하는 것과 사진 찍는 거야. 아까 나의 관심사 뭐였더라? 어, 그렇지. 명사형으로 써야 되겠죠. 그래서 음, 나의 my 관심사들은 interest인데 복수니까 I, R, 어, s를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are 써야 됩니다. 이렇게 어, 두 개가 있으니까 traveling과 taking pictures 두 개니까 정답 여기 아래 나와 있죠. 이것도 그대로 이렇게 동그라미 치면 된다. 음. 자, 두 번째로 가볼게요. 장래 희망 말하기. <clears throat> 자, 너는 그러면 장래 희망 나중에 뭐가 되고 싶어? 음, 뭐 학생들마다 자기의 꿈이 있겠죠. 자, what do you want to be? 어, 무엇이 되기를 원하냐 이런 얘기죠. What do you want to be? 여기다 한번 칠해볼게요. 어, 미래. 그러면은 어, 나는 뭐 대답할 때 나는 뭐가 되고 싶어 라고 이렇게 대답하면 되겠죠. 그죠? 음, 그러면은 I want to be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음. 그래서 What do you want to be in the future? 너는 미래에 뭐가 되고 싶니? 어, 저는요 hairdresser가 되고 싶어요. 이렇게 미용사가 되고 싶어요. 이렇게 얘기했죠. 그죠? 음. 이 be동사는 되다라는 뜻이잖아요. 여기서 be 되다라는 뜻이지. 무엇 무엇이 되다. 같은 말로 당연히 요게 될 수도 있겠죠. become을 쓸 수도 있다는 얘기고 적어놔 거기다가. 그래서 이제 여기 어 근데 이제 나중에 in the future이란 말이 네가 커서 라는 말로 대체가 될 수도 있는 것이고 네가 자라서 when you grow up. 음, 아까 여기 나왔지? be가 become이 됐다. What do you want to become in the future? 그 다음에 어 되고 싶니? 또 하고 싶니? 너 무엇을 하고 싶어? 미래에? 뭐 이런 얘기. 이것도 일단 그러니까 직업 같은 걸 물어보는 거지. 희망을. 그러니까 얘는 저는 액션 movie를 만들고 싶어요 라고 to부정사 할 수 없고요. 얘는 그냥 명사로 저는 패션 디자이너가 될 거예요. I will be 될 거예요. 뭐 이렇게도 쓸 수 있겠죠. 그죠? 오케이? 음. 요 얘기고요. 자, 너는 장래에 무엇이 되고 싶니? What do you want to be가 되겠지. 오케이. 그 다음에 너는 미래에 뭐가 되고 싶니? 여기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 음, 그러면은 자기 희망을 얘기해 되겠죠. 저는 선생님이 되고 싶습니다. 이게 정답이 되겠죠. 오케이. 모두 동그라미 이렇게 쳐놓으시고. 음. 됐어요? 네. dialogue를 볼게요. Dialogue를 이제 전체적으로 다 같이 봐보고, 어, 그 다음에 문법 부분 얘기하면은 나머지 부분, 뒷부분은 이제 또 그 이 강의 강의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볼게요. 음. <clears throat> 남자와 소녀가 있습니다. How can I help you? 뭐, may I help you? 어, can I help you? 도와줄까? 어떻게 도와줄까? 뭐, 도움이 필요하니? 이런 얘기지. 여기에 나와 있는 표현 음, 한번 보시고 쭉. 음.
자, 그러니까 Can you recommend a good book for me? 추천해 줄 수 있나요? 이렇게 했습니다. Can you recommend? 좋은 책을 저를 위해서 추천해 줄 수 있나요? 그랬더니 어, 물론. 그리고 we have many books. 우리는 많은 책들을 가지고 있지. 우리의 도서관에. 이 남자는 뭐 도서관에서 일하는 사람인가 봐. What are you interested in? 아까 나온 표현이네요. 그죠? 요거. 너는 뭐에 관심 있는데? 어, 저는 비행기에 관심 있어요. 명사. 뭐 여기 동명사가 나올 수도 있고 명사가 나올 수도 있겠지. 저는 비행기에 관심 있어요. 아, then 그렇다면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try the new book. 시도해봐. 명령문으로 뭐뭐 해봐 이런 얘기지. 라이트 형제에 대한 책의 새로운 책을 한번 읽어봐. 뭐 이런 얘기죠. Try 대신에 뭐 read를 써도 되겠지, 그치? 어, that sounds wonderful. 굉장하게 들리네요. Sounds 다음에 형용사 쓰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죠? 음. 그래서 can you 도와주시겠어요? 이거 도와드릴 어, can I help you는 내가 도와줄까? Can you 뭐뭐 해줄래요? Can you help me? 저를 도와주겠어요? 뭐 이렇게도 할 수 있죠, 그죠? 음. 자, 물론이지. Sure도 되고, of course 되고, 어, 문제 없어. 도와줄게. Why not? 물론, 왜 안 되겠니? 이런 얘기야. 왜 안 되겠니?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뭐, many 다음에 셀 수 있는 명사 쓰는 거는 살짝 잡아보고 가시고요. 그 다음에, then이 아까 뭐라 그랬지? 칠 번에 그러면, 그렇다면 이란 뜻이고, 그 다음에 try는 여기서 명령문이지. 한번 시도해봐. 근데 여기서 try를 그냥 다른 말로 뭐? 뭐 책이니까 당연히 읽어봐 라고 할 또 할 수 있겠죠. 그죠? 그냥 이렇게도 써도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이 책을 읽어라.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 어 그거 참 어, 굉장하게 들립니다 라고 sounds wonderful. 여기에 지금 이 형식 구조죠. 뭐뭐하게 들린다. 우리가 뭐 sounds good, 어 뭐 이렇게 sound it sounds a little bit strange. strange는 뭐 이상한 뭐 이런 얘기니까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그죠? 오케이. 자, 그래서 요거 순서도 잘 잡고 안에 아까 표현들 사용된 거 보시고, 두 번째, Look at the cute boy in the picture. 어, 저기 사진 속에서 귀여운 소년을 좀 봐봐. 동사로 시작했으니까 뭐야? 명령문이 되겠지. 어, 명령문. 명령이라고 하니까 뭔가 이제 강압적으로 이렇게 뭘 명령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야, 이거 한번 봐봐라. 어, 보자. 어, 그리고 진행형. 그가 지금 피아노를 연주하고 있어. 사진 속에 귀여운 소년이 어, 피아노를 연주하고 있네 하고 현재 진행 쓴 거고요. 악기 앞에다가 the를 꼭 붙여줍니다. 음. 어, that's me. 아, 이거 나야. 그, 저거 나야. 어, 내가 과거니까 나 여섯 살 때. 그때, at the, at the time은 그때야. 어, 과거를 얘기한다. 과거. 과거.
그때에 이런 얘기니까 과거. 오케이. 어, 그래? Do you still play the piano? 너 여전히, 너 still, 아직도 피아노를 치니? Yes, I practice every day. 어, 그렇지. 나 매일 연습하는데? 와, 굉장하다. Do you want to be a pianist? 아, pianist? 너 저기 피아니스트가 되고 싶니? Not anymore. 그러면 더 이상은 아니야. 그럼 얘는 이제 지금 머리 피아니스트가 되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는 겁니다. 어, 그러면은, 어, 그러면은 What do you want to be? 뭐가 되고 싶은데? 얘는 이제 가수가 되고 싶다. I want to be a famous singer. 이렇게 얘기했는데, 자, 여기서 조금 잡아야 될 게 뭐냐면, everyday는 지금 매일이란 뜻이죠. 그죠? 매일. 음, 오케이. 매일이라는 부사인데, 이게 그냥 everyday를 붙였으면 매일의 라고, 그리고 이제 뒤에 명사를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예를 들어 가지고 음, everyday life 이렇게. 오케이? 음, 요거 이제 구별하시고요. 두 번째, not anymore. 더 이상은 아니야. 근데 전혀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그지? Not at all. 전혀 아니야. 어, 뭐 절대, never. 음, 뭐 이렇게 얘기도 할 수 있겠죠. 그지? 절대 아닌데. 음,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그죠? 어, 그리고 이게 가수가 되고 싶다는 얘기입니다. 어, 악기 앞에다가 아까 the 쓰는 거 얘기했고요. 그죠? 음, 나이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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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까 six years old 라는 얘기 나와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 아까 선생님 써준 거 다시 나와 있네요. 이 표현 그대로. 음, 오케이? 됐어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어, 여기 부분 보면은 대화문은 마무리가 될 것 같네요. 어, 어, 너 뭐에 관심이 있니? 나 저기 영화를 만드는 것에 관심이 있어. 이렇게 동명사 썼단 얘기야. 어, 너는 난 요리하는 것에 관심이 있어. 다. 오케이? 음. 그 다음에 얘는 퍼즐을 푸는 것에 관심이 있어. 그거 되게 challenging 해. challenging. ing 붙여야 된다. 음. challenging 해. 그거 되게 무슨 얘기야? 이거 challenging은 어, 상당히 좀 도전적이라는 얘기니까 쉬운 건 아닌데 뭔가 좀 이렇게 도전해 볼 만한 음, 도전감을 주는 음, challenging하다, 좀 어려운 음, 그리고 뭔가 도전할 만한 어떤 자극을 주는 이런 얘기야.
도전할 어떤 마음을 주는 뭐 이렇게 할까요? 어, 어려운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다. 음. 근데 재미는 있는 거지. 도전적인 거니까 흥미를 도와주는 거니까 여기도 나와 있네요. 그죠? 음. 오케이. 그 다음에 어, 여기 보시면 민지야, 너는 저기 어, 여기서 이제 when you grow up, 네가 자라면 뭐가 되고 싶니? 어, 나는 저기 농구하는 거 좋아하거든. I love playing basketball. 그래서 나는 저기 농구 선수가 되고 싶은데. 앨리스는 뭐 하고 싶어? 근데 얘는 car designer가 되고 싶대. 자동차를 사랑한대. 음, 오케이. 여기서 일단 그 운동 경기는 플레이를 쓰잖아요. 뭐 play soccer, play 뭐 baseball, basketball. Play 다음에 관사가 없이 바로 어, 운동 경기를 이렇게 쓰면 된다. 어, 중간에 뭐가 관사가 안 들어가고 악기는 이렇게 아까 썼었지. 악기는 play, the를 꼭 쓰고 악기 이렇게 요거 잘 기억하시고 여기에 그 love라는 동사는 음, 여기 나와 있지만 뒤에 동명사를 쓰거나 to부정사를 쓰거나 다 쓸 수 있다는 얘기인데 요거는 문법, 문법에서 또 나오니까 거기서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오케이? 음. 그 다음에 요거 계속 얘는 뭐 의사가 되고 싶다. 얘는 저기 어 그냥 to부정사 써가지고 가난한 사람 아니 아픈 사람들을 돕고 싶다. 그죠? 왜 의사가 되고 싶냐 물어봤지. Why? 그러니까 이유를 얘기한 거야. 그 다음에 너는 미래에 뭐가 되고 싶냐? 그러니까 얘는 근데 바로 얘기 못하고 I'm not sure yet. 나 아직 확실하지 않아. 잘 내 꿈을 안 정했어. 잘 모르겠어. 그럼 관심사가 있을 거 아니야? 뭐에 관심 있는데? 어, 나는 cooking하고 teaching에 관심이 있어. 그랬더니 이거를 케이트가 섞어가지고 그러면은 야, 요리 학교에서 가르치는 거 어떠냐? 요리도 하고 가르치기도 하고 뭐 이런 얘기를 던져주는 거죠. 그죠? 어, 그냥 두 개를 혼합해가지고, 그치? How about ing 뭐뭐 하는 게 어때? 라고 상대방에게 권유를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어 그거 좋아요. 어 좋은 생각이네. 근데 그러면 미래 케이트 너는 뭐가 되고 싶은데? 어 나는 저기 수의사가 되고 싶어. 동물 의사. 그죠? 그리고 나는 가는 아픈 동물들을 돕고 싶어. 야, 되게 굉장해. Sounds wonderful. 그리고 good luck to you는 행운을 빌어줄게. 이런 얘기입니다. 네. 오케이. <clears throat> 요 얘기를 일단은 음, 잡아보시고 됐어요? How about 여기 하나. What about, how about 뭐뭐 하는 게 어때? 음, 또는 하나 더 쓰자면 옆에다 써줄게. Why don't you?
Why don't you는 근데 뒤에 뭘 써야 돼? 동사 원형을 써야 됩니다. 음, 이거는 다 동명사를 썼잖아. 근데 이게 why don't you? 그럼 여기다가 why don't you teach at teach 이렇게 써야 되겠지. 오케이? 음, 요게 이제 일단은 현재 어, 대화문은 전부 다 잡았습니다. 그리고 본문은 뒤에 파일에 강의 내용이 있고요. 어, 어제 문법까지 마무리를 했는데 문법 봐볼게요. 음, 일단 적혀있는 걸로 할게. 음, 앞부분이 좀, 자, 첫 번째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그랬다. 자, to부정사는 어떻게 생긴 거지? 요거 꼭 알아둬야 돼. to부정사는 to 다음에 동사 원형을 붙입니다. 동사 원래 모습 그대로를 붙이고요. 자, 원래 이게 용법이 세 가지가 있어요. 명사, 형용사, 부사가 있어. 음, 요걸 조금 잘 배웠으면 기억이 날지 모르겠는데, 근데 일단 요건 모르더라도 나도 보시면, 첫 번째, to부정사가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라는 의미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원래 swim은 수영하다인데 to swim 하니까 수영하는 것, 수영하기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명사처럼 된 거지. 명사로 되니까 문장에서 갑자기 주어가 될 수도 있고 목적어가 될 수도 있고 보어가 될 수도 있는 거죠. 음, 명사가 됐으니까. 그래서 이걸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어, 왜냐면은 swim은 앞에 올 수가 없잖아. 예를 들어 가지고 play the piano is my hobby 이렇게 얘기하면 피아노를 치다는 치다는 이란 말이 돼버리잖아. 이렇게 하면 이거는 이제 옳은 문장이 아니겠죠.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를 playing으로 고쳐야 되겠죠. 명사로 써야 된다는 얘기예요. 또는 to play라고 여기 원래 to부정사 배우고 있으니까 이렇게 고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요 얘기는 이렇게 쓰면 안 된다. 왜? 동사니까 얘는 어, 연주하는 것이란 뜻이 안 되잖아. 그지? 이거는 둘 다 연주하기, 연주하기란 뜻이 되니까 요거 잘 봐. 근데 주어 자리에 나오니까 주어가 너무 길어져서 어떻게? 가주어 it을 쓰고 진짜 주어를 뒤로 보냈습니다. it이 뭐라고요? 그래요. 가주어. 가주어. 그 다음에 얘가 가짜야. 원래 주어 자리에 있는데 가짜고요. 진짜 주어는 얘죠. 얘가 바로 진주어가 된다는 얘기야. 진주어. 이렇게. 어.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뭐 to부정사가 주어일 때는 주어가 너무 길어지니까 진짜 주어를 뒤로 빼고 가주어를 앞에다 이렇게 뒀습니다. 오케이? 이해하셨어요? 그리고 나는 피자를 먹기를 원한다. 저녁으로. 이게 목적어인데 목적어는 해석이 어떻게 된다? 뭐뭐 하는 것을 이렇게 됩니다. 여기 적어놨죠. 음. 그리고 보어는 이렇게 됩니다. 내 직업은 뭐다? 아이고. 내 직업은 내 직업은 기계를 고치는 것인데요. 보세요. 자, 주어인 my job과 내 job이 바로 to fix machines란 얘기잖아요. 이렇게 두 개가 성립이 같은 거지. 얘가 얘지. 이때 얘가 이제 보충해주는 말. 옆에다가 추가 예문 있죠, 그지? 내 취미는 음악을 듣는 거야. 그러면 S와 C는 같다라는 것이 되는 거죠. 내 직업은 영어를 가르치는 거야. 어, 선생님. 요것도 이제 보어가 되는 거지. 오케이? 보어는 주로 be동사 뒤에 나오는 보어 일단 하나 잡아주시고, 그리고 두 번째, 근데 이제 to부정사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들이 있어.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어, 나는 끝냈어. 미나는 끝냈어. 그녀의 숙제를 하는 것을 할 때 어, 하는 것을이니까 doing이나 to do를 다 써도 되는 건가? 아니란 얘기야. finish는 doing만 써야 된다는 얘기야. to do를 쓰면 안 되는 거지. want는요? 나는 원한다. 피자를 먹기를 I want eating 안 되나? want는 eating을 안 쓰죠. to eat만 쓰죠. 이렇게 to부정사만 쓰는 게 있고 동명사만 쓰는 게 있는데 일단 to부정사만 쓰는 게 여기 쭉 나와 있죠. want, wish, hope, decide 쭉 나와 있는데 이거는 주로 앞으로 미래를 이야기하는 동사들이라고 조금 이해하면 더 암기가 쉽다. 앞으로 뭐뭐 하기 원해요, 바래요, 희망해요, 뭐뭐 하기로 결정했어요, 뭐뭐 하기로 계획했어요, 뭐뭐 하기로 약속해요, 뭐뭐 하기로 동의한다, 뭐뭐 할 것을 기대한다, 예상한다. 어때? 전부 다 미래를 얘기하는 동사들이지? 근데 요것도 하나 외워둬야 돼. Love, like, hate, begin, start. 그리고 하나 더 쓰자면 continue 까지는 뒤에다 뭘 써도 상관없습니다. 뜻이 똑같아요. 어, 제이미는 책을 읽는 걸 좋아한다. Like to read 해도 되고 likes reading 해도 되고 상관없다는 얘기야. 요거 외워두시고 거의 무슨 사랑 이야기 같지? Like, love, hate. 그리고 우리의 사장은 시작해. Start, begin, 계속될 것 같아. Continue. 뭐 이렇게 가는 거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Enjoy나 finish나 이런 것들은 동명사만 써야 됩니다. 요거도 같이 학교에서 알려주면 알아두면 되겠다. 음. 그래서 이제 사 번이 이렇게 되는 거지. 나는 원한다 했으니까 want 뒤에는 아, to부정사를 쓰는 거라 그랬지. 이렇게 가는 것이고, 내 취미는 책을 읽는 것이다. 그러면 my hobby is to read. 칸이 두 개라면 그냥 reading books 이렇게 쓸 수도 있겠지. 자, 오케이? 요게 이제 뭐가 되겠니? 내 취미가 책을 읽는 거니까 바로 보어가 됩니다. 네, 그 얘기고요. 두 번째, 접속사 when 그랬다. When. When은 원래 뜻이 뭐야? 언제란 뜻이죠. 언제. 원래는 뜻이 when 하면 언제란 뜻이 있는데 언제란 뜻으로 쓰였을 때는 우리가 얘를 의문사라고 하거든요. 물어보는 말이죠. 언제 할 거야? 언제 했어? 음, 언제 해? 뭐 이런 얘기인데. 그런데 여기서는 접속사 when이죠. 그죠? 접속사 when. 접속사 when일 때는 그 뜻이 아니고 이렇게 구별해야 돼요. 뭐뭐 할 때, 뭐뭐 할 때. 벨이 울렸을 때, 비가 왔을 때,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문장을 쓰는 거지. 오케이? 어. 저, 그렇죠. 접속사로 쓰일 때는 뭐뭐 할 때란 뜻이고 뒤에 문장을 쓴다 알아두시고, 자, 이렇게 앞에 쓰면은 내가 그, 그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 하고 한번 쉬고 나는 놀랬다 이렇게 하거든. 근데 이걸 뒤에다 쓰면 I was surprised 다음에 요거를 컴마를 안 붙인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삼 번이 조금 중요한 얘기예요. 어, 내가 스무 살이 될 때 나는 호주를 여행할 거야. 어? 호주로 여행을 갈 거야. 이런 얘기인데 이게 잘 들어봐. 뭐뭐 할 때. 근데 스무 살이 될 때는 미래잖아. 미래. 근데 이거를 will become이라고 안 쓰고 미래를 현재로 대신합니다. When이 뭐뭐 할 때일 때. When이 뭐뭐 할 때일 때 미래를 현재로 대신한다. 그러니까 꼭 여기다가 when 뭐뭐 할 때인데, 음. 물론 그냥 물어보는 말은 쓸 수 있지. 음. 예를 들어가지고 그냥 이게 물어보는 말이면 When will you go there? 너 거기 언제 갈 거야? 이거는 이때는 언제란 뜻이니까 상관없죠. 미래시제 쓸 수 있죠. 근데 when 어, my mom will come은 안 된다는 얘기죠. 우리 엄마가 집에 어, 올 때 나는 물어볼 거야.
어, 뭐 무언가를 요청할 거야. 뭐 이렇게 하면 요거는 요거는 쓰면 안 된다는 얘기야. 이해했어? 요 얘기야. 여기에 절대 쓰면 안 된다. 현재 시로 써야 된다는 얘기야. 그리고 when은 의문사일 때는 언제란 뜻이다. 이렇게 두 개를 구별해야 돼. 그래서 어, 내가 시- 여가 시간이 있을 때 check up when I have free time. 음, 그래서 나는 피아노를 친다. 그리고 어, 민수는 파주에 살았다. 언제? 그가 중학생이었을 때 이렇게 쓰는 것이고 D는 마지막으로 그녀는 너에게 전화할 거야. 언제? 그녀가 그 미팅을 끝낼 때. 그랬는데 아까 뭐라 그랬지? When이 있는 문장에서는 when이 뭐뭐 할 때일 때는 미래 시제를 쓰지 않습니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은 또 얘를 쓰면 안 되겠죠. 그죠? 왜? 주어가 she니까 삼 인칭 단수니까 finishes가 와야 됩니다. 동사에다가 es 붙여주는 거 삼 인칭 단수 주어인 거 아시죠? 그죠? 어, 요렇게 잡아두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뒤에 강의에 이어가면은 그 확인학습 교재 있잖아. 어, 그러니까 그 과제 교재 거기에 나와 있는 문법 문제를 몇 문제 같이 풀어준 거 있으니까 그것도 같이 보면서 문법을 정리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본문 수업도 거기에 있습니다. 그렇게 같이 보면 됩니다. 오케이, 요건 여기까지 할게요.